엊그제 미국에서 버거킹의 와퍼가 광고보다 턱없이 작다면서 소비자들이 집단 소송한 거 다들 알고 있냐? 지난 6일 미국 플로리다주 마이애미 연방지방법원에서 버거킹의 허위 광고 관련 집단 소송에 대해 일부 합리적인 소비자들이 광고에 속을 수 있다고 판결이 내려졌거든. 앞서 미국 내 13개 주의 소비자 19명은 집단 소송에서 버거킹이 매장 내외 광고에서 대부분의 메뉴 크기를 실제보다 과장해서 표시했다고 주장한겨. 특히 버거킹의 대표 메뉴인 와퍼는 광고 속에서 실제 제품보다 35% 더 커 보이고 고기 양도 2배 이상 많아 보인다는 게 소비자들의 주장인데, 그러면서 소비자들은 버거킹이 허위 광고로 벌어들인 수익을 반환하고 과장된 메뉴의 판매를 중단한 후 관련 행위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했다니까. 이에 버거킹은 광고를 찍은 사진작가들이 매장에서 만드는 것보다 먹음직스럽게 연출한 것이다면서 합리적인 소비자라면 메뉴 사진이 식욕을 자극하려는 목적임을 이해하고 있을 것이라고 반박했거든. 근데 마이애미 연방지방법원의 알트만 판사는 광고가 단순한 과장이 아닌 부풀리는 정도가 도를 넘었다고 한겨. 그럼에도 버거킹은 끝까지 광고에 사용된 직화구이 패티는 매장에서 판매되는 제품과 동일하다면서 원고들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했다고요. 그럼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보더라고.